우파 목사 박목사입니다. 여러분, 엔데믹의 시대가 와서 좀 이제 활기차고 좀 멋있는 삶을 살고 싶은데 우리나라의 수많은 그 공산 세력들 아직도 자신의 죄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는 문재인, 이재명. 요번에 제가 오다가 이런 플랜카드를 더불어민주당에서 걸어놓은 걸 봤습니다. 무슨 보일러 놔드리는 것도 아니고, 여보, 우리 처갓집에 고속도로 하나 놔드려야 되겠어. 이런 문구가 있더라고요. 여러분, 완전 비꼬는 거 아닙니까? 그 고속도로는 누가 이미 계획했습니까? 좌파 정권에서 이미 계획한 것입니다. 지금 갑자기 그 양평고속도로를 만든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. 여러분, 그 문제에 대해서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. 여러분, 또 이번에 교사 한 사람이 자살을 하게 됐죠. 이게 누, 이게 다 누구 때문입니까? 전교조들 때문입니다. 전교조들이 십수년 전부터 항상 벌여온 운동이 뭡니까? 학생들의 인권은 우선이고 선생들의 인권은 바닥이에요. 이거 완전 공산주의 사상입니다. 그러니까 선생들이 뭐 제대로 가르칠 수 있는 게 없지 않습니까? 전교조 선생들은 하물며 육이오도 북침이라고 가르칩니다. 남침이 아니고 북침이라고 가르칩니다. 그런 자들이 교육을 시킨 게 이제 와서 썩어 곪아 터지는 것입니다. 보십시오. 지금 수많은 교사들이 전교조를 원망하고 있습니다. 전교조하고 싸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큰 비로 인해서 물난리가 많이 났습니다. 그 중에서도 물난리가 가장 심한 곳이 어디입니까? 충청도 전라도입니다. 여러분, 오송터널이 어디 있습니까? 충청도에 있습니다. 여러분, 충청도 사대강이, 사대강을 이명박 대통령이 왜 만들었습니까? 가뭄에 대비하고 그리고 장마에 대비하자고 만들었습니다. 가뭄이 있을 때는 그 보가 마음대로 운영되는 곳에서는 그 가뭄을 극복할 수 있었고, 또 장마가 시작될 때는 또 그 장마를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. 공주보가 엉망이 돼 오송터널이 거기가 물이 넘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. 전라도는 어떻습니까? 보들을 다 망쳐놨습니다. 환경운, 환경운동제 좌빨들이 공산주의, 더불어공산당의 사주를 받고 돈을 받고 보를 다 망쳤습니다. 뭐 깨구리가 먼저니, 뭐 맹꽁이가 먼저니, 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보를 만들면 안 된다. 근데 지금 나타난 결과가 뭡니까? 이 전라도 충청도가 완전 엉망이지 않, 않습니까? 그리고 산사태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. 자연일다에 출연한 두 부부도 죽었습니다.
여러분, 그것도 왜 그렇습니까? 수많은 산들을, 그 아까운 나무를 베어가면서 수많은 산, 문재인이 뭘 지었습니까? 태양광 지었지 않습니까? 그것도 중국에 돈 줘서 중국제 태양 그걸 지어서 나무가 없으니까 당연히 흐르는 빗물과 흙을 막을 수가 없는 거지. 그래서 얼마나 많은 고통이 있었습니까? 여러분들 정신 차리십시다. 더불어민주당 문재인과 그 이재명 그 일당들을 다음에 총선 때 반드시 심판합시다. 파이팅!